이 무더위에 지치고 힘든 마음들 정말 이 노래와 우리들의 이 화끈한 여러 가지의 웃음으로 한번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더우시죠? 더우시죠? 저희들 이 여러 가지 하는 거 보시면서 확 풀어보세요.
차가운 아이스크림은 조금만, 물을 많이 마시면 더위에 도움이 된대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과일을 많이 먹어요. 무더운 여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영유아부 친구들 잘 지내기로 약속!
자, 선생님과 함께 이제 엄마별 아빠별 찬양할게요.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반짝 엄마 아빠 별 만나서 내려옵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부모님 건강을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하나님, 지금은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리지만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옆에 친구들과 선생님이 없지만 우리 한번 인사해볼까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안녕 인사해. 악수하며 안녕 인사해. 친구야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랄랄라 윙크하며 인사해. 손 흔들며 인사해요. 인사해. 마주보며 안녕 인사해. 친구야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랄랄라 손뼉치며 인사해. 옆에 친구랑도 인사하고 앞에 친구랑도 인사하고 뒤에 친구랑도 인사해요. 내가 먼저 안녕 인사해. 우리 모두 안녕 인사해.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랄랄라 악수하며 인사해.
자, 우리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와, 우리도 이렇게 하기로 약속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꽃게와 거북이가 하나님께 찬양 드린대요. 우리도 함께 찬양해볼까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 엉금.
엉금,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 엉금.
엉금엉금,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자, 우리 성령님이 내 맘에 콩콩 같이 찬양해볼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자, 포도밭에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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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도
자기 혼자 컸을까요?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자, 오이는 이제 어떻게 생겼을까요?
오이밭에 오이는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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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키워주셨어요. 자, 우리 이제 잼잼 찬양해볼까요? 잼잼은 어떻게 해요? 자, 손을 쭉 뻗고 이렇게 잼잼 잼잼 잼 자꾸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해볼까요?
도리
도리 예쁘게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 자, 이제 엄마 아빠 손잡아볼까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자, 콩콩 뛰어봐요.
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잼잼 잼잼
잼 자꾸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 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요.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한번 볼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하늘도 주의 솜씨.
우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For you and you and me.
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어요. 맞아요.
샬롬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 이번 주 너무 더웠죠? 선생님은 캐나다에 와서 살면서 올해 여름이 가장 더웠던 여름으로 기억될 것 같아요. 우리 날씨는 무덥지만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여름을 즐겁고 신나게 이겨내 보도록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셨대요. 오늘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이야기인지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언제나 함께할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어휴, 더워. 더울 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시원한 선풍기? 달콤한 아이스크림? 어휴, 추워. 추울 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따뜻한 난로? 두꺼운 겉옷? 이스라엘 백성들이 덥고 추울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으로 모세를 따라갔어요. 낮이 되었어요. 쨍쨍 햇빛이 내리쬐요. 어휴, 뜨거워. 땀이 뻘뻘 너무 더웠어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구름 기둥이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었어요. 아이, 시원해. 이제 덥지 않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열심히 걸어갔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으로 모세를 따라갔어요. 밤이 되었어요. 쌩쌩 찬바람이 불어요. 어휴, 추워.
몸이 꽁꽁 너무 추웠어요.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불기둥이 찬바람을 막아주었어요. 아이, 따뜻해. 이제 춥지 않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낮에도 밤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함께 하세요. 냠냠 밥을 먹을 때도, 룰루 재미있게 놀 때도, 쿨쿨 잠을 잘 때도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함께 하세요. 잉잉 슬플 때도, 하하하하 기쁠 때도, 아야 아플 때도 함께 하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친구들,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모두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이 무더위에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던지 늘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세요. 또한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루빨리 함께 만나서 예배하는 날이 오길 소망합니다. 늘 주님께 감사가 넘치는 우리가 되길 기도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자, 우리 모두 함께 주기도문 좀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셨나이다. 아멘.